Welcome to Modern Auto Hub. 오늘은 혼다의 대표적인 세단, 새로운 세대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기술, 성능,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 혼다는 항상 신뢰성과 실용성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어코드는 거기에 세련된 감성과 첨단 기술을 더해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새로운 어코드는 외관부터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더 넓어진 프론트 그릴로 한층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인 라인 덕분에 전체적인 실루엣이 부드럽고 세련되며 측면의 곡선이 자연스럽게 리어로 이어져 마치 고급 쿠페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휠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었으며 십팔 인치와 십구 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어 고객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기존보다 더 다양해졌으며 새로운 메탈릭 블루와 펄 화이트 색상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혼다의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어코드의 인테리어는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의 조화로 표현됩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깔끔하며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혼다의 새로운 에이치엠아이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그래픽이 더욱 세련되어졌고 운전 모드에 따라 색상과 표시가 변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트림에서는 가죽 마감과 통풍, 열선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전히 넉넉하며 혼다 특유의 넓은 실내 설계 덕분에 다리 공간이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약 사백칠십삼 리터로 일상적인 짐은 물론 장거리 여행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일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으로 최대 출력 백구십이 마력, 최대 토크 이십육 킬로와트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이 점 영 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전기 모터와의 조합을 통해 총 이백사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냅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놀라울 정도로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약 이십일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약 이십삼 킬로미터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씨브이티와 이씨브이티 시스템이 사용되며 주행 모드는 노멀, 스포츠, 그리고 이콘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가속 반응이 즉각적이고 스티어링 감각이 단단해지며 도로 위에서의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혼다는 이번 어코드에 새로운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도로의 요철을 즉각적으로 감지하고 반응하여 승차감은 부드럽지만 코너링 시에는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이로 인해 어코드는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드라이빙 감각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혼다 센싱, 혼다 센싱 시스템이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새로운 Adaptive Cruise Control은 교통체증 구간에서도 부드럽게 속도를 조절하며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은 곡선 도로에서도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은 더욱 빠르게 반응하며 보행자 감지 기능의 정확성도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어코드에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탑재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운전자가 피로를 느끼지 않도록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시선과 머리 움직임을 감지하여 휴식을 권유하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혼다의 진보가 돋보입니다. 무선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해져 차량 소프트웨어를 서비스 센터에 가지 않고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음성인식 시스템은 자연어 명령을 훨씬 정확하게 인식하며 운전자는 에어컨 켜줘 또는 목적지를 서울역으로 설정해줘 같은 간단한 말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열두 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실내 어디서나 균형 잡힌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고속 주행 중에도 잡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연비와 효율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이천이십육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혼다는 배터리 효율을 개선하면서도 무게를 줄여 차량 밸런스를 최적화했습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개선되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에너지를 더 많이 회수해 전기 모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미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이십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하이브리드 투어링 트림은 약 삼십육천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물론 지역과 세금, 옵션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모빌리티 솔루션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성능과 효율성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혼다는 이번 모델을 통해 운전이 즐겁고 동시에 책임 있는 선택이라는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 일상적인 출퇴근, 주말의 여행, 혹은 패밀리용 세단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모든 면에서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디자인의 세련됨, 조용한 주행감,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안전 시스템까지 이 차는 혼다의 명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어코드는 단지 새로운 자동차가 아니라 운전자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편안한 인테리어, 그리고 디지털화된 주행 경험을 통해 현대적인 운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에 대한 상세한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신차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Modern Auto Hub였습니다. 감사합니다.